안녕하세요, 영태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 하드루시드 시청자 참여 컨텐츠고, 칠흑템 포함해서 보스에서 나오는 드랍템은 사다리 타기로 한 명이 솔동식하는 그런 컨텐츠고요. 루시드 가기 전에 스우랑 데미안 먼저 잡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빠밤님 슈퍼채팅 5,000원 감사합니다. 응.
아, 뽀함님 5,000원 감사합니다. 윙윙. <laughs> 아, 이거 라이브로 처음 해보는데
심심해님 슈퍼채팅 2,000원 감사합니다. 영태쿤, 직원.
무난하게 깬 거 같죠? 아, <laughs> 스위치 하다 죽었네. 마무리할게요. Bind 극딜. 네, 스우 깼습니다. 어? 핀처 케인 나왔네. 루컴마 없냐? 와, 진짜 6개월 전에 시작한 저보다 코디템 없다고? <laughs> 맞아, 메이플은 코디인데. 맞아, 코디플 스토리 인정. 아, 뭐야. 아, 뭐야. 아, 채팅 보다가 <laughs> 죽었네. 어, 죽겠는데? 어, 씨. 어, 낙인사다. 아, 칼춤 추겠네. 조졌다. 아. <laughs> 겁마 계신 분 맞으시죠라고? 여러분, 찐모드로 하면은 이거 데크 안 쓰고 잡죠. 아! 아! 데크 안 쓰고 잡죠. 어, 조졌는데? 잠시만. 좀 제대로 좀 할게요. 아, 클리어. 아, 실패할 뻔했네. 어, 지금 여러분 보이시나요? 저기 오른쪽? 잠깐만, 펫 좀 꺼봐. 뭐야 이거? 뭐야 저거 오른쪽. 지금 보이죠? 이거 빛나는 거 이거. 마기단? 어, <laughs> 기대되는데?
아! 아! 안녕하세요.
요.
들리시나요?
네, 잘 들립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그 규칙이 있는 거 아시죠? 일단은 끝나고 혹시나 아케인템이나 칠흑템이 뜨면 사다리 타기를 해서 한 분한테 분배를 할 건데, 그 데카웃 하신 분들은 마지막에 혹시나 템이 떴을 때 사다리 타기 명단에서 제외되니까 꼭 끝까지 데카웃 하지 마시고 살아남아 주시고요.
네.
만약에 칠흑템이나 뭐 드랍템이 안 뜨면 수혜큐 9개로라도 사다리 타기로 드릴 테니까
네네. 오,
꼭 끝까지 살아남아 주시길 바랍니다.
네.
데카웃 하면 만원? 아니 이건 진짜 안 돼. 이건 아케인이라서 이거 아케인 뜨면은 아 내가 못 먹을 수도 있구나. 사다리 타기 해야 되는구나.
메이플 스토리 무여미님 슈퍼채팅 5,000원 감사합니다.
아, 그런 잔인한 말.
<laughs>
3패 직전 데카아웃 5만원.
3패 직전 데카웃 5만원? 아, 여러분 저건 좀 끌리지 않나요?
그럼 구독 한번 눌러도 되나요, 다시?
아!
<laughs>
이미 혹시 안 돼 있으신 거 아니에요?
아니죠, 당연히 돼 있죠.
<laughs>
이득일 수도.
이득일 것 같은데 왠지 한번 누르면?
빠밤님 슈퍼채팅 2,000원 감사합니다. 시청자들 버프 프리저만 녹이기 컨텐츠.
버프 프리저 녹이기 몰카였던 거지.
해주세요.
혹시 지금 다들 데카 몇 개신가요?
저 9개요.
9개?
열게요.
저도 9 개요.
10개? 아니 다들 너무 숙면자시네.
어우야, 나비 활동.
초보라, 초보라.
<laughs>
이거
어?
뭐야?
네, 시작. 3패 시작.
깜짝이야. 오, 신기해.
극딜 극딜.
와.
3패라니. 처음 해봐.
와.
아, 전원생존 축하드립니다.
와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이거 끝에 치면 안 되는 거 아시죠?
업적 깨졌다. 네네.
네, 네.
네네.
탈출 놓을게요.
혹시
핵 쭉 꺼놓을게요.
네네, 펫줄 꺼놔주세요.
소환수도 껐어요.
펫줄 꺼놔주시고. 아, 치실 분
저요, 저요.
누구예요? 저요? 누구죠?
금도끼, 불도끼요.
불도끼 금도끼요?
불도끼 아니 뭐래? 금도끼, 불도끼.
<laughs>
본인 닉
자, 치시죠.
까도 될까요?
보고.
이번에 너프 먹은 아.
어?
어,
안 떴어.
없나?
안 떴어.
안 듣는 것 같다.
뭐 있는 것 같은데?
아.
안 떴는데?
떴다! 떴다!
어,
떴다!
완드인가?
떴다!
떴다고요?
뭐죠, 뭐죠, 뭐죠?
껐다.
뭐야?
완드인 것 같은데?
완드 떴어요.
떴네.
아.
아,
오, 완대.
아, 스태프가 아니라 완드야?
아, 스태프가 아니라 완드야?
안 봤어.
아.
그래도 완대도 괜찮아. 완대도 괜찮아.
아, 완드도 나쁘지 않지.
이제 먹어도 되나요?
이제 먹어도 되나요?
네네, 드셔도 돼요. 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아.
토끼님.
2추 18억에 올라와 있는데?
<laughs>
오.
혹시 이거 첫 번째, 두 번째, 여섯 번째까지 자기가 원하는 순서 있으신가요?
저 1번이요. 사쿠라 키즈.
1번 누구시죠, 닉네임?
사쿠라 키즈요.
사쿠라키즈.
저 4번이요.
4번 누구시죠?
금도끼 불도끼요.
금도끼, 불도끼. 금불도끼라고 할게요.
<laughs>
또 있으신가요?
금불도끼.
이건 무조건 2번이라는데? 이전님께서.
그럼 저 2번 할게요.
2번이요? 누구시죠, 닉네임?
네, 피치, 무궁무궁.
아, 머고피치님. 저는 6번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걸 위해서 준비해놨어요. 가리개.
<laughs>
오, <laughs>
<laughs> 아.
어,
가리개까지 준비해놨거든요?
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진짜 쓸 줄 몰랐네. 오늘 안 뜰 줄 알았는데.
아, 제발, 제발.
일단 눌렀고.
페이지님 슈퍼채팅 2,500원 감사합니다. 영태가
어,
영태님 먼저 가시죠.
당첨되면 페이지 유튜브에 10,000원.
저 먼저 할까요?
네네.
<laughs>
처음부터 2초 나오는 거 아니야?
자, 갑니다. 가자! 완드!
아, 뭐야, 뭐야.
아!
뭐야,
어디가?
아!
아니야?
아, 나이스!
아, 꽝이야.
한 명 갖고, 한 명 갖고.
오케이, 한 명 갖고.
아, <laughs> 한 명 갔대.
<laughs> 아, 진짜 개웃겨.
아, 한 명 더 보낼까요? 꽝으로 밑에?
거꾸로도 돼요?
어,
네, 거꾸로도 돼. 아, 거꾸로 안 되나?
오.
될 거예요, 아마. 가자.
아, 어디 가냐?
누구야, 누구야?
어디 가냐?
아, 피치님.
아!
<laughs>
한 명 더 보냈다.
어.
아,
자, 갑니다. <laughs> 자, 3, 2, 1, 고!
개웃겨. <laughs> 너무 웃겨, 이거.
아, 두구두구.
아, 나 걸릴 것 같아.
아!
아!
오.
아, 아쉽다.
사원님 축하해요.
아, 3번이었어.
와, 3번이었네.
사원님 축하해요.
아, 축하드립니다.
아, 사원님 축하드립니다. 시애틀님도 35채널, 아, 자시로 와주세요. 영태님 마지막으로 아잉조아 한 번만 해주세요. 네, 안 돼요.
역시.
물떠? 아, 잉조아.